자, 내가 좋아하는 금오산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금오산 산행을 시작합니다. 어땀에 사람이 별로 없어 좋은지 나쁜지는 모르겠고, 어쨌든 간에 계단 계단 낙엽은 떨어져 있습니다. 와우, 멋지지 않습니까? 예, 금오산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금오산. 오늘도 대해폭포까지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밑에서 천천히 걸어서 가면은 1시간 거리입니다. 왕복 2시간. 대구서 여기까지 오는데 1시간, 왕복 2시간, 총 4시간입니다. 와우, 멋지죠? Yes. 오늘도 나는 이렇게 근력을 키울 겸 금오산 산신령 만나러 왔어요. 금오산 산신령님한테 부탁을 위해서 왔어요. 하, 좋아. 아주 좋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